가다가 계속 올라가다가 <clears throat> 바위에 막혔어요. 예, 큰 바위에. 큰 바위에 막혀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뚫고 들어가려고, 나무 사이를 뚫고 올려가려고 들어왔는데, 야, 이거 딸이 없었으면 못 봤네. 삼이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있어요, 이렇게. 야, 딸 때문에 봤네, 딸 때문에. 쓰러져 가지고 몇 구인가? 4구인가 5구인가 모르겠네. 어디 보자. 어떻게 삼이 이렇게 쓰러졌냐. 짐승들이 여기로 다녔나 본데, 저쪽에 바위가 있으니까 여기로 타고 다녔나 봐. 야, 몇 구야? 오, 이게 3대였구나. 어휴, 몇 구야? 5구인가? 5구야? 오, 5구인가 보다. 오, 5구다. 5구입니다. 5구. 삼이 어리지 않습니다. 우리는 입장만 산에 오랫동안 삼을 캐다 보면은 입장만 봐도 그 삼의 나이를 대충은 알 수가 있는데 어린 삼이 아니에요. 오구여도. 이 고래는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한번 와서 좀 어린 삼 3구짜리 4구짜리 한 4개인가 놔뒀는데 아직 그 자리엔 가진 않았는데 5구짜리가 있습니다. 5구짜리. 야, 다섯 잎, 다섯 잎, 다섯 잎, 다섯 잎. 5짜리 하나는 3잎. 3대가 누웠어요. 예, 경사지에서는 삼이 눕는 경우가 많고 특히 딸이 달리면은 더 쉽게 눕습니다. 무거워서. 야, 그래도 딸이 익었어도 보이긴 할 건데 묵삭도 있네요. 작년 묵삭. 삼이 씨가 떨어져도 여기는 완전 응달이라 발화가 안 될 것 같아요. 발화가 잘 안 될 것 같아. 아, 오늘 또 한 3시간, 4시간 만에 봤습니다. 아, 요즘에 계속 5구를 스타트하네. 아.